안녕하십니까. 기업 재무 전략의 정삼권입니다. 어, 이번 주에는 우리가 이제 기업 재무 전략을 하면서 우리가 어, 교재에 없으면서도 자주 등장하는 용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용어 중에 특히 펀드인데요. 펀드가 무엇이고 이제 펀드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펀드라는 것은 그저 어, 무엇이냐면 어, 우리가 자산운용 회사가 투자자, 투자자는 크게 기관 투자와 개인 투자가 있는 이런 투자자들로부터 모은 자금, 돈을 유가증권, 즉 주식이나 채권 등의 어, 또는 일반 부동산 자산에 투자를 하여 운용하고 어, 그 결과를 돌려주는 하나의 간접 투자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펀드한, 펀드하는 회사라고 해서 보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 외에 대신, 그죠? 자산 운용 회사가, 그죠? 운용하는 회사, 자산. 즉, 물론 자산이라는 게 부동산과 더불어 유가증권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투자자라는 것은 기관 그러면 누구냐면 뭐 생명보험회사라든지 우리나라 같은 국민연금이라든지 뭐 무슨 무슨 기금 이런 회사들이 있죠. 연금 또는 또 큰 기업에서도 회사에서도 투자를 기관 투자를 하는 것이고, 또 개인 투자는 그쵸? 어, 투자를 하려고 하는 계약자와 어, 우리가 뮤추얼 펀드와 같은 집단을 만들어서, 그죠? 개개인들을 모아놓고, 그쵸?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뮤추얼 펀드를 하는 집단 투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뮤추얼 펀드는 조금 이따가 펀드의 종류에서 조금 더 다시 한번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단에 간접 투자를 했잖아요. 사실은 직접 투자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금을 가지고, 그죠? 돈을 가지고 직접 주식을 사거나 또 채권을 구매하거나 또는 부동산을 구매를 했다면 그건 직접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주식이나 채권 이런 부동산에 대한, 즉 우리가 이런 것들을 주식과 채권을 유가증권이라고 해요. 유가증권, 그죠?
그래서 이러한 전체 에, 이런 어, 유가증권 또는 자산 이런 것들이 기초자산이라 그래요. 기초자산. 어, 그래서 좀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그래서 간접투자는 투자자가 자기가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회사, 운영하는 회사, 자산을 운영하는 회사에 에, 맡겨져. 어, 그 회사에 가입을 해서, 어, 그래서 펀드 투자와 같은 의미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가입을 한다는 것은 그죠, 돈을 맡기고 이제 계약을 하는 거죠. 아, 그죠. 그 계약의 내용이 기간은 언제까지 투자할 거고, 또 이자는 어떻게 할 거고, 배당은 어떻게 할 거고, 또 이 상품의 특성에 따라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이제 약관에 의해서 이제 계약을 하는 것이 간접 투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직접 투자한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죠. 근데 또 간접 투자를 하려면 이런 자산운용회사를 이제 얼만큼 신뢰하냐 이거죠. 그죠? 참 그게 문제죠. 안 믿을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고, 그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 정보를, 아, 이런 간접 투자를 했을 때 자산운용이 우리나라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여러분들 외국인 회사들은 자사에, 자국에 자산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 만약에 아, 자기 나라에 그런 회사가 없다면 미래에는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죠? 어, 선진국으로 이제 갈 거니까. 다시 말하면 자산, 이 펀드에 대한 어, 개념은 뭐냐면, 펀드, 내가 만약에 어, 자산운용 펀드를 하겠다 그러는 소리는 내한테, 그죠, 조그만 돈이 있는 게 아니라 뭉칫돈이 있다는 소리, 그죠? 이 뭉칫돈, 펀드란 뜻이 뭉치란 뜻이에요. 뭉칫돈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누구한테, 그쵸, 자산 운용사한테 맡기는 거죠. 맡기는, 그냥 맡기는 것도 있고, 그냥 맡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디 어디에 투자를 어, 요청을 할 수도 있어요. 그죠? 어, 이제 그런 것들에 따라서 다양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상담 받아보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투자자들은 돈을, 그렇죠, 멍청 뭉칫돈으로 자산운용사에다가 이제 어, 맡기는 거죠. 어, 그러면 자냐, 자산운용사는 뭘 주냐면 뭐 계약서를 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서 노, 돈을 입금한 시킨 통장을 줘요. 그죠? 그 통장이 이제 어, 투자 신탁이면 투자 신탁에 의해서, 그죠? 어, 그 이제 투자 신탁이라는 그 말도 펀드란 뜻이에요. 어, 그래서 투자신탁이라는 통장을 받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어, 그것을 또는 수익증권의 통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주식도 마찬가지죠. 주식을 많이 구매를 해서 했으면 여러분들이 예치한 그, 그쵸, 통장에 어, 거기에 이제 기록이 돼서 자금 관리를 또 돈을 뺄 수도 있고 또 뭐 투자를 또 증권을 살 수도 있고 직접 할 경우죠. 그러니까 간접을 할 때도 어, 여러분이 돈은 어, 그쵸, 증권사에 맡긴 것이 아니라 이런 자산운용사, 투자 신탁에다가 투자 신탁 회사에다가 어, 맡겼기 때문에 이런 통장을 이제 받는 거죠. 예, 좀 이해가 가시죠? 어, 그래서 이런 간접 투자를 하는 거죠. 바쁘니까 여러분들이 또 자, 바쁘고 또 어, 거기에 대한 정보, 지식이 부족하니까, 그죠? 아무래도 공부한 어, 이런 어, 투자 자산, 기초 자산에 유용한 사람들이 자산 운용사에는 어, 반드시 있기 마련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어, 공부를 해가면서, 그래서 펀드는 간접 투자 상품이다. 내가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자산 운용사한테 돈을 맡겨서 이제 거기에 대한 운용을 함으로써 그 약정된, 계약된 조건 하에서 결과를 나오면 그게 이익으로 받은 것으면 채권이고, 그죠? 수익이 난 걸로 배당을 받으면 주식이고, 그죠? 주식은 배당을 받는 거고, 아, 그건 배웠죠, 그죠? 주식은 배당을 받는 거고, 그죠? 채권은 이자율을 받는 거죠, 그죠? 어, 이게 달라요, 그죠? 어, 수익이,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펀드 그랬을 때 크게는 두 개죠. 유가증권인데 그 중에 주식과 채권이 있어요. 이거 이제 채권에 어, 펀드를 했을 때 위험과 수익은 같은 방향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제가 포트폴리오에서 중요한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 포트폴리오 기말고사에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작성하라 이렇게 문제를 낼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메모리를 좀 해놨다가 기말시험 잘 보세요. 그래서 보면 X축이 뭐예요? 위험이죠. 위험. 그래서 위험도 영부터 일 퍼센트부터 위험이 쭉 갈수록 오른쪽으로 갈수록 위험도가 높은 거고, Y축은 그쵸, 올라갈수록 수익이 높은 거죠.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위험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제일 위에 있는 게 뭐야? 어, 위험이 높으면서도 수익이 많은 게 주식형 펀드예요. 그죠? 펀드는 펀드인데 주식형이 있고, 그죠? 채권형은 두, 밑에서 두 번째 채권형 펀드는, 그죠? 어, 위험은 좀 낮지만 수익이 작은 거죠. 아무래도 채권이 안정적이죠.
그래서 채권과 또 주식의 중간에 있는 혼합형 펀드가 이제 아무래도 위험도 중간이면서 수익도 중간이죠. 어, 근데 맨 마지막에 있는 엠엠에프라는 것은, 그죠? 이것도 어, 채권의 일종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어, M, money market fund라 그래서, 그죠? 어, 펀드인데 어, 단기 금융 펀드라 그래서 어, 왜냐하면 채권은 기간이 길잖아요, 그죠? 어, 주식은 기간이 짧지만, 근데 어, 이 엠엠에프는 그 단기 금융 펀드는 기간이 이제 짧은 거죠. 어, 대기 단기라 그러면 일 개월, 일 년이 안 되는, 일 년 미만을 우리는 단기라 그래요. 중기는 오 년 정도, 그 다음에 장기는 십 년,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가증권을 그게 직접 하든 간접적으로 하든 이런 수익은 항상 어, 위험이 높아야 수익도 높고 위험이 낮으면 수익이 낮다. 즉 주식은 위험이 높은 편이고 그리고 채권이 안정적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채권에 대한 정보들이 지식이 약해져, 그죠? 그래서 좀 그런 것들에 대한 채권에 대한 정보를 이런 공부를 하면서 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그래서 오늘은 어, 먼저 엠엠에프가 뭔지, 그죠? 앞에서 배운, 그래서 펀드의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엠엠에프는 공사채, 공채를 중심으로 투자하는 투자신탁의 일종이에요. 어, 그래서 투자신탁은 라는 말은 펀드란 말하고 똑같다. 어, 맡긴다. 뭉칫돈을, 그쵸? 어, 운용해서 자산 운용사에다가 맡긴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공채이기 때문에 안정적이죠. 그렇잖아요. 공채라는 거는 어, 물론 국채는 아니지만 정부가 발행하는 어, 단기 증권에 투자하는 것이죠. 이거는 어, 그래서 어, 이거는 단기금융 펀드다, 엠엠에프다. 어, 그래서 원금의 안정성이 확보되어 있고 또 이율은 작지만 안정된 이율을 얻을 수 있는, 있게 운용하는 것이 장점이죠. 어, 또한 어, 이것은 당일날 구입을 하고 또 오후에 해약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잔양, 자산 운용사는 이 돈을 손님들이 투자자가 맡긴 것을 만기 일 년 이내에 단기 상품에다가 투자를 하는 것이 엠엠에프다, money market fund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단기 상품에는 그 뭐가 있나 하냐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콜 론이라는, 콜이라는 게 뭐냐면 어, 금융기관까지 은행끼리 돈을 빌릴 때 콜 머니라고 그래요. 콜 머니. 빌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call loan은, loan은 대출을 받은 거죠. 그죠? 대, 근데 어, 대여를 해준 거죠. 론은. 어, 그래서 어, 금융기관에 콜 론이라는 것은 금융기관에다가 우리가 돈이 많으니까 작은 돈이 좀 없는 데다가 돈을 빌려주는 거죠. 이게 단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잖아요. 이제 우리 돈을 해당 금융기관에다 맡겼어요. 그럼 그, 그 기업은, 금융기관은 돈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없는 데다 이제 돈을 빌려주면서 수수료를 받으면서 이 이자에 대해서 어, 금융기관과, 그렇죠. 어, 여러분 투자자하고 돈을 이제 배분하는 거죠. 그죠? 반대로 돈을 빌리는 은행은 이제 콜 머니라고 그러죠. 어, 콜 머니 차입자죠. 그래서 콜 론과 콜 머니는 반대죠. 어, 그래서 콜 론과 콜 머니에 대한 용어 이렇게 또 알아두시고, 이것도 용어 설명에 어, 나오는 문제들이니까 잘 아시고. 그 다음에 씨피. 씨피는 어, 기업이나 은행, 어음이라고 그래요. 기업 어음인데, 어음은 기업이 발행한 어음이죠. 씨피는. 어, 그래서 근데 아무 기업이나 발행하는 건 아니죠. 사실 우량기업, 큰 기업만. 아, 그러니까 큰 기업은 이렇게 자금이 부족하면 이런 거라도 바, 발행할 수가 있어서 좋죠. 중소기업이 힘든 거예요. 사실 이런 것도 마음대로 못 발행하니까, 그죠? 아, 그래서 자금 조달 목적으로 일억 원 이상을 발행한다는 거죠. 그죠? 한 구좌에. 그러니까 기업을, 그러니까 이거를 우량 기업이잖아요. 큰 기업이니까 부도날 엄청 이런 거를 또 투자를 하면, 그죠? 그럼 작은 사람은 또 채권도 못하는 단점이 있죠. 주식은 작은 금액으로도 조금씩 할 수 있죠. 채권은, 그죠? 조그만 금액이 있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하지만 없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게 단점이죠, 채권은. 그 다음에 이제 씨디는 양도성 예금 증서예요. 어, 그래서 이 우리가 정기 예금 있잖아요. 어, 얼마 일정 예금, 만약에 백만 원을 일 년이면 일 년, 이 년, 이 년 어, 은행에 맡겨놓고 그걸 정기 예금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서 양도성 예금 증서는 씨디는 음, 정기 예금을 제삼자한테 줘도 된다는 거죠. 어, 그게 달라요. 그 증서 있는 사람한테 주기로 약속하고 발행하는 거예요. 은행이. 아시겠습니까? 어. 근데 정, 정기예금은 아니죠. 그죠? 정기예금은 어, 누가 같은 그 초기에 돈을 맡긴 분한테, 그죠? 약, 계약을 해서, 그죠? 어, 통장이 물론 있지만 주는 거죠. 그죠? 통장이 없어도 나라는 거를 증명하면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씨디는 이렇게 매매가 가능, 양도가 가능하다는 것은 주고 어, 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다시 정기예금도 이자를 받잖아요. 그죠? 그런 거니까 씨디의 어, 투자를 한다든지. 이 알피는 환매 조건부 채권인데 이건 뭐냐면, 그죠? 금융기관이 확정금리를 주고 다시 사는 조건으로, 다른 사람한테 안 되고 내가 다시 어느 조건에 어느 기관에 대해서 어, 돈이 필요해서 어, 그걸 공매를 한 다음에 기관에 내가 다시 어, 회수하는 것이 알피, 즉 환매 조건부 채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다 중요한 용어들이니까 알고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무추얼 펀드는 주식형 펀드라고 해서, 그죠? 어, 자산운용회사가 모은 자금으로 어, 페이퍼 컴퍼니라는 주식회사 방식으로 만들어서 운영하는 겁니다. 어, 근데 이 어, 페이퍼 컴퍼니를 좀 나쁘게 인식하는 경우도 없잖아 있어요. 그죠? 사실은 어, 나쁜 회사가 아닌데 페이퍼 컴퍼니가 부정적으로 생각, 물론 어, 부도율이 높다 보니까 또 직접 어, 제조를 하거나 어, 또 영업을 안 하다 보니까 그럴 수가 있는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조금 이따 다시 페이퍼 컴퍼니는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 그래서 무추얼, 무추얼 펀드사는 자산의 가치가, 그죠? 어, 펀드한 자산의 가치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이제 어, 운영비로 받으면서 수익을 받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러니까 주식은 뭐라 그랬어요? 그죠? 어, 배당에 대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운영비를 받는 것이 다른 거고. 그래서 페이퍼 컴퍼니는 어, 라는 것은 등기가 설립되어 있는 공식적인 어, 기업이죠, 사실은. 어, 근데 단지 사업활동의 실태가 없는 회사로 막연히 좀 어, 나쁜 음, 부도를 잘 낸 회사다, 즉 유령회사다, 어, 또는 더미 회사다, 이런 말을 사용하기도 하죠. 어, 하지만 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무추얼 펀드는, 일반 펀드는 계약형이라면 무추얼 펀드는 개방형이에요. 어, 딱 어, 사고 팔기가 어, 편리하게 어, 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A기업의 주식을 어, A기업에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그쵸, 증권거래소에서 사고 팔듯이 무추얼 펀드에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거래소, 어, 이것도 신탁 거래소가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매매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A기업의 주식을 가진 사람은 어, 자신이 그 지분만큼 A기업의 운영을 권리를 갖고 있잖아요. 근데 무추얼 펀드도 마찬가지로 투자한 지분만큼 어, 주주로서 운영에 대한 권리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또 무추얼 펀드의 장점이죠.
그래서 뮤추얼 펀드는 예, 주식형 어, 펀드다 라고. 어, 장점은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어, 좀 전에 어, 바뀌었는데 어, 그래서 뮤추얼 펀드는 고객, 고객이 어, 배당금을 지급받는 거고, 증권 회사를 통해서, 그죠? 근데 이제 뮤추얼 펀드는 투자자 모집을 공개적으로 공모를 한다는 것이 매우 어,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 상장지수 펀드인데요. 이티에프라고 해서, 그죠? Exchange Traded Fund인데 어, 상장지수, 즉 주식회사에서 상장되어 있, 되어서 어, 거래가 용이한 음, 것들을 투자 신탁으로 상품으로 만드는 거죠. 어, 특징, 거래 수수료는 일반 거래보다 비용이 낮고 안정적이니까, 그 다음에 세금이 적고 어, 적으면서 어, 주식과 비슷한 특징을 갖고 있죠. 대부분 이제 어, 이티에프, 즉 상장 지수는 그러니까 높은 거죠. 어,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엠에스시아이 이페라는 이런 인덱스, 우리 인덱스라고 하죠. 지수라는 말이 인덱스죠. 그래서 어, 상장된 회사의 지수를 갖고 있는, 그죠? 포인트를 갖고 있는 상품이 가장 인기 있는 유형의 펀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장 이, 어, 이티에프 유형은 상품의 유형을 보면 주식 지수 이티에프가 있는 거고, 또 원자재 이티에프, 또는 채권 이티에프, 뭐 통화 이티에프, 웬만한 기초자산은 다 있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티에프는 상장된 지수, 즉 주식이 상장된 음, 지수 높은 회사들 것만 관리를 해서 펀드 상품으로 어, 만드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덱스는 지수, 한국말로는 지수가 인덱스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덱스 펀드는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목표지수 펀드 이러기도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코스피, 그죠? 그 중에서도 코스피 이백, 코스피 수치 중에 이백 등에 드는, 그죠? 또 케이알엑스의 투자 신탁의 백 등, 이런 것들이 다 특정 주가에 대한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지수에 등록된 기업들에 대해서만 주식을 구매하거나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이 상장지수 펀드, 즉 이티에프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티에프는 뭐냐면, 그쵸, 주식을 대상으로 하는 주식형 펀드죠, 사실은. 어, 그래서 주식과 펀드의 공통점을, 장점을 살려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는 보면 해마다, 그죠, 증가하고 있죠. 어, 근데 그, 아, 이거는 이천십사 년은 반년치, 육 개월 기준으로만 있기 때문에 금액이 작지만 계속 증가하고 있죠. 어, 아까 이천십사 년 지금 어, 보면, 그죠, 어, 엄청나게 어, 이천십팔 년에 보면 이게 단위가 억이니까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사십 조. 이천십팔 년 사십 조, 이천십 년 삼십오 조, 이천십 년 이십오 조 이렇게 해서 어, 굉장히 이천십 년 이후에 급속도로 이런 상장지수 펀드가 지금 주식을 하는데도 이티에프에 관련된 펀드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 수익률을 보더라도 굉장히 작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티에프 시장의 평균 수익률이 왼쪽에 십 점 칠 퍼센트잖아요. 십 점 칠 퍼센트, 그죠? 그 다음에 국내 주식형의 평, 저기 이티에프 수익률이 십삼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코스피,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의 수익률은 십칠 퍼센트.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도 펀드를 가입해서 어, 이렇게 이티에프에 하는 것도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자본으로 조그맣게 직접 어, 주식을 투자한다 그러면, 그쵸, 코스피에 등록된 기업들을 이렇게 눈여겨보는 것도 힌트죠. 그죠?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이런 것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일반 주식보다는 코스피 지수 회사들을 한번 어, 정보를 얻어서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듯 주식형은 수익은 높지만, 그러니까 수익이 높다 해서 좋아하면 안 돼요. 그만큼 위험률이 높다라는 걸 항상 잊어먹으면 안 돼요. 그죠? 잠깐 잊어먹어요. 저도 잊어먹어요, 가끔. <laughs> 그 참 이게 돈이 앞에서 그래요. 그러니까 채권은 수익은 낮지만 위험률이 낮은 거고, 그죠? 그래서 어, 너무 사람들이 상대편이 수익이 높다는 말에 너무 번쩍하지 말고, 아, 거기는 위험이 따르는 거야. 이런 것들을 항상 잊어먹지 마세요. 제가 이 수업 끝나까지 몇 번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그쵸, 어, 이런 펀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 펀드의 종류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펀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물론 다음 시간에도 펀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펀드란, 어, 그쵸, 어, 채권형과 주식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주식은 오히려 위험이 높, 높고 이익은 높지만 주식은 높고 채권이 안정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